야, 빨리 인베 가자.
네.
빨리 인베 가자. 빨리 따라와. 빨리 와, 빨리 와.
네, 알겠습니다.
내가 앞장설게. 야, 빨리 와. 쟤 모르가나. 블라디미르. 빨리 일로 와.
블라디입니다, 형님, 블라디.
블라디.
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아싸리 뒤로 돌아 들어가.
오, 발견당했음.
아, 괜찮아. 일로 그냥, 야, 뚝심 있게 가야 돼.
아, 예. 오케이.
아, 씨, 망했다.
오,
야, 나 top 망했다. 아, 원래 이렇게 한번 또 기선제압하고 가야 돼.
그 옆분님 마이크가 거의 안 들려요. 나만 그런가?
아, 마이크 안 들려요, 잘?
나만 그런가?
뭐가,
아니, 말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잘 들리세요?
누구,
옆부요, 옆부.
잘 들려, 엄마. 괜찮아. 아, 하나가 모자르네. 괜찮아.
바위. 여러분 화이팅.
야, 이 새끼 아칼리 탈주했다.
오!
얘도, 있나?
이 새끼 여기 있네. 좋았어. 숨도 못 쉬지. 숨도 못 쉬지, 이 새끼 이거. 전진 배치. 지렸고요.
아, 평태, 롤로 평타하는데 아깝다.
좋아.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땅굴 파겠습니다.
사드 야무지지, 임마.
아, 형님.
그렇지. 좋았어.
너무 많이 맞아.
Good.
자크 top에 있습니다, 형님.
오케이, 자크탑.
자크 타고 올게.
응.
자크 top입니다, 형님.
확인.
오케이. 아이 못 먹지 이 새끼는. CS 지렸고요.
아파라.
자크 온다.
가고 있습니다, 형님.
아, 정말 빠졌네.
아칼리 한번 딸 것 같은데.
형님 top만 가는 거 보니까 아마 저격인 것 같습니다.
그런 거 같아.
저 있습니다, 형님, 위에.
또 top, 또 자크 같습니다, top에.
봐봐.
형님 빼시죠, 형님 빼시죠.
아, 저게.
형님, 퍼블 형님에게 달달하게 바치겠습니다.
그렇지. 좋아.
오!
미드 좋아. 확실하게, 잘했네. Good, good.
형님에게 바치겠습니다.
와우, 멋있.
야, 꺼져. 아, 여기 또 킬 하나 먹었어야 되는데. 아, 꼭 필요 없어요. 저 새끼 집을 아직도 안 갔어? 저 새끼 깡 좋네.
알리님 저 잘하죠?
예, 잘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 보트 분위기 좋구만.
다이브 칠까요?
근데 자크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네.
이 새끼 집에 안 가네.
다이브 쳐도 돼요. 점화도 있는데.
네, 네, 다이브 저 힐 있어요.
미드 가요.
제 스펠 다 있어요.
한번 돌아와 볼게요, 한번.
여기도 와드인가?
고?
밀어요, 밀어요. 빨리 다이브 치게.
네.
들어갈게요.
네. 나이스!
야, 정보로, 그렇지.
예! 죽였습니다. 저 집 갔다 올게요.
Yes! 자크 bottom.
자르반, 아니, 자르반이래. 자크 bottom.
자크 보시요, 자크 봇.
네.
여는 다음에 마나문해란, 맞죠? 오케이.
우리는 아주 공격적으로 가버리지.
힐 이제 돌아오고, 돌아오고.
아주 공격적으로 가버리지.
블라디 블루 필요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이 새끼가.
<laughs>
뒤질라고 씨. 어디라고. 어디라고 들어와 저기가. 어? 여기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는겨 이 새끼가.
자크 여기. 자크 미드.
뒤질라고.
아, 죄송해요.
레드 먹고 바로 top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조이 집 갔어요, 조이.
룰루 안 보입니다, 룰루.
네.
자크 미드.
와 이게 씨.
아이고, 까비.
아 궁화가 괜히 뺐네. 아 씨. 아 좀
룰루 비아요, 룰루 비아.
자크 피어슨이랑 자크.
룰루비아. 들어갈까요?
잠깐만요.
네. 땡길게요.
아 실수했다, 실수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분위기 아주 좋아.
나이스.
괜찮아. 네, 여러분들 CS 차이 보십시오.
룰루 안 보입니다, 계속 보세.
CS.
룰루 bottom.
예, 피, 노피.
궁을 아까 너무 일찍 빼버렸네.
룰루 올라와요, 룰루, 룰루.
자크 노플이요.
잡았어?
자크 노플이요.
룰루요, 룰루.
룰루 미드. 응.
이거 빼고 한 번만 와주면은 터질 것 같은데.
각 보이면 캐틀 물게요, 각 보이면.
CS 차이 봐봐요. 캐틀 33개, 예린이 70개. 지려버렸고.
아주 좋아.
아니, 룰루 봇 포기한 것 같습니다.
아, 숨도 못 쉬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못 맞췄네?
올라가실래요, 알리님?
올라왔다 올까요?
네.
지렸고,
역시 형님, 역시.
네. 올라갔다 오세요.
지렸고, 이 새끼. 야, 낚시 어땠냐? 어? 낚시 어땠어?
지렸습니다, 형님.
지렸지? 바로 여러분들 top은 고속도로지. top이 여러분들 이런 맛이 있어야지. 이렇게 묵직한 맛이. 어?
묵직해야지 이렇게.
오, 미드도 나이스. 저기 다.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나이스.
나이스. 다 너무 잘하신다.
이제 가셔도 돼요. 참.
좋아, 이번에 이제 무너지는 거야.
자르바님 욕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예, 지금 욕 먹으러 가고 있어요.
용 먹어, 용 먹어, 용.
가는 중.
고속도로 포탑.
와우!
아,
그렇지.
첫 번째.
이맨, 이맨.
역시 형님. 지맨.
역시 top이 이렇게 묵직함이 있어야지.
미드 잠깐 볼게, 미드.
캐시가 없는데, 자꾸. 가는 중. 아, 저게. 죄송합니다. 저 뭐야, 저거? 스킬? 신기하다. 예!
와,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이맨.
미쳤어.
미쳤다!
같이 W 들어가는 거.
지려버렸다!
지맨,
와, 지맨.
지맨.
미쳤지, 미쳤지.
아칼리 내려와요.
이거지 게임이.
진짜 딩거 그 자체십니다.
역시 top동이 여러분들 이렇게 또 터져야지.
맞습니다, 형님.
야무진다, 야무져.
아, 게임 너무, 너무 쉬워버리네.
자크가 top만 파다가 게임이 터졌습니다, 형님.
내가 진작 그냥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씨부레. 바로 이거죠.
역시 라인을 서셨어야 돼.
바로
캐틀이 왜 안 보이지? 게임 포기했나? 포기할만 하지, 이 정도면.
바로 이거죠. 운영해줘야지 이렇게.
자크적 정글이에요, 자크적 정글.
아, 이거 아니다.
확인.
없구나 이게.
와우.
아, 이동현이네.
자크 여기 있어요. 자크, 자크.
오케이.
같이 동기어진. 어디 이 새끼가 궁 없어도 이런 새끼는 그냥 잡지. 잡지.
형님 아마 15분 썰어 나올 것 같습니다.
맞지. 아, 존냐 있었구나. 아씨. 하나 좀 인간적으로 여러분들 좀 실수 한번 했네요. 오, 예린이 좋은데?
아, 저 죽나요?
형님
엄마!
아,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빼야 될 것 같은데. 지맨!
싹 잡아, 싹 잡아, 싹 잡아.
지맨!
싹 잡아, 싹 잡아.
하? 지렸다.
미쳤다, 미쳤어. 이거죠. 깔끔하지?
지맨.
야, 이거 블루 내가 먹자.
예, 리시해드린 겁니다, 형님.
블루 먹을 자격 있잖아.
예.
아!
먹을 자격 있잖아.
아, 저걸 안 맞아? 아,
정글까지 씨부레. 미쳤다, 미쳤어.
너무 들어가시는데 이거? 아깝다. 아. 형님 자크 드시겠습니까?
자크 먹을까?
배달해드렸습니다 형님.
위에 아칼리 있어요?
얘 아칼리 와봤자지.
아칼리 엄청 약해요.
나한테 그냥 해서 먹지도 못한 새끼 뭐.
아칼리 숨어있는 것 보소.
아칼리 들어가겠습니다. 아칼리.
어디 갔냐 이 새끼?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어?
형님, 제가 킬 먹어도 되겠습니까?
잡아 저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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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좋고.
와, 여기서도 잠드네.
와우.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포탑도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네. 어,
나이스, 나이스.
지맨.
미쳤다, 미쳤어!
형님, 존냐 너무 잘 쓰셨습니다, 진짜로. 와.
존냐 이렇게 써야지. 이게 여러분들 top입니다. 이게 top이죠.
지맨.
깜짝
형님,
이게 top이지.
놀랐다, 진짜로.
지금까지 top과 너무 다르신 것 같습니다.
와, top이 달라졌다고. 나이스.
게임 뭐 한 20분 만에 그냥 뭐 top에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뭐 답 없지.
와,
캬!
지맨.
바로 이거지.
이거 부정할 수가 없다. 할 수 없는 지맨 캐리.
바로 이거지. 역시 내가 소울 라인 가야 이게 확실히 맞네.
인정.
승리 됐습니다.
그지? 하, 이제야 조금 교통 정리가 되네. 응?
지맨.
야, 오늘 그래도 이제 딱 다음부터는 딱 이렇게 해서 가면은 맞겠네. 그지?
네, 맞습니다, 형님.
예.
그래.
아,
오늘 뭐 예린이도 막 괜히 막, 좀 막 방송 빨리 한 거 아니지, 일부러?
형님, 이거 딜량 한번 봐주십시오, 형님.
아, 아,
뭐?
아, 그걸 왜 보냐, 지금.
딜량 한번 봐주시면은 제가 얼마나 승리했는지 보일 겁니다.
새끼가 딜량. 그래도 미드가 확실하게 중심 잘 잡아줬네. 그 와중에 하이머딩거 전체 2등. 예린이도 많이 넣었네, 그래도. 어?
아, 최선을 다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예, 예,
봇도 뭐 아주 깔끔했고, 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했네.
예. 케이틀, 그렇게, 예.
그래, 예린아, 다음에는 한번 봇 듀오도 한번 가보자. 응?
아, 네, 저 너무 좋죠.
그래, 같이 배그도 하고.
네, 네, 좋아요.
그래, 오늘 뭐 아침 이제 늦었는데, 이제 아무튼 이제 해산하자고.
네,
응?
예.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버스 잘 탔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뭐가 되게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너무 늦었나?
<laughs> 오빠 다음에 또,
그지?
아, 버스를 더 이상 못 탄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형님.
예, 아,
영광이었습니다, 형님.
그래, 알았어. 다음 애들 또 다시 이렇게 해서 가자고. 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그래요. 조심히 잘 들어가.
안녕히 주무세요.
예.
수고했습니다, 형님.
어.
확실히 여러분들 내가 이제 이렇게 딱 솔라인 가갖고 이러고 가니까 완벽하잖아. 내가 버스 태워줬지 얘들아. 맞잖아. 어? 여러분들 제가 버스 태워줬잖아요. 에이구, 하도 top에 인재들이 없어갖고, 에이, 간만에 그냥 제가 뭐 본실력 한번 보여줬네요. 예? 맞잖아. 인정하잖아. 뭐 top에서 운영 다 해줘버리는데 뭐 시부레 미드 가서 뭐 그렇게 해버리고 뭐 딱 해줘버리는데 뭐 답 안 나오지. 어? 그래도 막판에 이제 이렇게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하니까, 그래도 이제 조금 개운하구만. 음? 음.